음악 편집을 할 때 지웠던 파일의 오디오를 살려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럴 때 단축키를 이용해 오디오를 살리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단축키 하나를 변경해줘야 합니다. 상단의 Tool, Keyboard Layout, Customize, 여기에서 Overwrite Clip을 검색합니다. 에프 십으로 되어 있는데 맥 키보드의 경우 사운드 작게 하는 단축키랑 겹쳐서 적용이 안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에프 십을 숫자 영에서 십 중 지정이 안된 단축키로 변경합니다. 제가 추천하는 단축키는 숫자 영입니다. 변경을 하고 X를 누릅니다. 그리고 오디오를 살리고 싶은 파일 앞부분에서 I를 눌러 in점을 잡습니다. 그리고 클립을 선택하고 F를 누릅니다. 그 후에 아까 설정했던 Overwrite Clip의 단축키 숫자 영을 누릅니다. 그럼 이렇게 오디오가 살아나는데 비디오까지 살아나게 됩니다. 그럴 때 왼쪽에 소스에서 비디오를 한번 클릭해서 떨어진 상태가 되면 오디오만 살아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